안녕하세요. 동학개미티비의 안산개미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바로 삼천당제약이 되겠고요. 현재 시간, 어, 두 시 이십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월 오일입니다. 어, 삼천당제약 같은 경우에 현재 급등이 나와주고 있죠. 사실은 오늘 삼천당제약이 기관 투자자들을 상대로 해가지고 아이알을, 어, 실시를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아이알에 대한 내용을 제가 입수를 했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영상에, 어, 다 알려드릴 테니까 아이알에 도대체 어떤 좋은 내용이 나왔길래 주가가 올라갔는지 설명을 드릴 테니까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를 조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하기 전에 앞서서 저희가 안내 말씀 하나 드릴 건데요. 저희가 급등주 무료로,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인데요. 숫자 오 번, 오 번이라고 문자를 좀 보내주세요. 어, 여기 보시면 저희가 두산에너빌리티 이월 삼일 말씀인데 사일 날에, 어, 급등했죠. 그리고 여기 엠케이전자 일월 삼십일일 날 말씀드렸는데 이월 삼일 날 역시 급등합니다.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또 어때요? 우리가 설 명절에 말씀드렸는데 어떻습니까? 삼십일일 날 역시 급등을 해버립니다. 한화오션 이거 말씀드렸는데 현재 신고가를 만들고 있죠. 자, 이십삼일 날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다음날 칠 퍼센트 올라가고요. 이십사일입니다. 자, 그리고 에이치피에스피 이십삼일이죠. 다음날 어때요? 이십사일이죠. 어, 육 퍼센트 급등합니다. 자, 제주반도체 이십일 날 말씀드렸는데 이십삼일 날 급등해버렸고요. 한미반도체 이십일일 날 말씀드렸는데 이십일일 날 십 퍼센트 이상 급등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또 수익을 만들어냈었고요. 맞죠? 그 다음에 이십일 날에 나노신소재로 육 점 오 퍼센트 수익 만들어냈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 하나마이크론 십육일 날에 십이 점 오 퍼센트 또 수익을 만들어냈었죠. 삼성중공업 일월 십삼일 날 말씀드렸는데 현재 시-, 어, 요 십오일 날에 뭐예요? 이틀 뒤에 바로 십 퍼센트 쏴버리잖아요. 대주전자재료 십사일인데 십오일 날 어때요? 칠 퍼센트 가죠. 날짜가, 어, 바로 다음 날입니다. 계속해서 우리가 힌트를 드리고 있는데 이런 것들을 못 잡았다고 하시면 뭐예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 오 번 보내주세요. 십 초만 투자하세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어, 제일일렉트릭 일월 십일인데 어때요? 십삼일 날 급등합니다. 보이시잖아요. 거짓말이 아니라고. 날짜가 보이잖아요. 거짓말이 아니라고. 맞죠? 어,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도 뭐예요? 계속 수익을 만들어 왔다고요. 맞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 한번 원한다라고 하시면, 어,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 오 번으로 문자 보내주세요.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저희 급등주로 수익을 많이 챙기셨으면 참 좋겠다. 음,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아시겠죠? 어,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어, 그럼 우리가 삼천당제약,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삼천당 제약의 아이알을 어, 저희가 입수를 좀 했죠. 어, 한번 봅시다. 이 삼천당 제약의 지금 현재 어, 주 바이오시밀러가 뭐죠? 바로 아일리아입니다. 요게 이제 항병변성, 어, 반병성 치료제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일리아가 신약들의 등장에도 이천이십사 년 십사조 원의 매출을 달성, 점유율 육십삼 퍼센트, 어, 일 위를 차지하고 있다. 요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아일리아의 이천이십사 년도 시장 점유율이 육십삼 퍼센트로 항병변성 치료제 제품 중에서 오 년 연속 일 위를 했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어, 요렇게 좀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아일리아입니다. 어, 아일리아가 여기 보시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다. 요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어, 아일리아 시장이라고 요렇게 돼 있습니다. 어, 아일리아 시장 확대 요인에, 어, 바비스모의 시장 침, 침투 저지와 고, 저용량과 패키지 구성으로 시장 성장률 유지, 그 다음에 제형 특허, 회피 바이오시밀러 개발 필요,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 저용량 제품 투기 최대 삼 개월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여기 고용량 제형 특허 회피 개발 완료로 조기 시장 진입이 가능하다. 이천이십, 이천삼십구 년까지 특허가 되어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파트너사 고용량 제품 검증 완료로 계약에 포함이 되어 있고요. 저용량, 어, F, 어, 피에프, 피에프, 죄송합니다. 피에프에스 제품의 경쟁사 대비 빠른 시장 진입이 가능하고 경쟁사보다 낮은 원가로 가격 경쟁력 강화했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면서 여기 보시면은 삼천당제약이 미국, 유럽, 캐나다, 일본을 계약을 했고 이천이십오 년에 나머지 주요 국가들의 체결을 위해서 협상 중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제 체결이 된 걸로 보여지고요. 추가 공급 계약 현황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프랑스, 동유럽, 러시아, 호주, 중동 아프리카 등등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올해 이 아일리아 쪽, 그러니까 삼천당제약이, 어, 아일리아를 통해서 받아들일 수 있는 수익은 상당하다라는 것이죠. 그런 부분 따져봤을 때 요 뭐예요? 어, 요 삼천당제약이 올해도 좋다. 요렇게 볼 수가 있겠죠. 이 아일리아 바이오시밀러가 이천이십오 년 금년부터 캐나다, 한국, 유럽, 일본 시장에서 판매가 되고 이천이십육 년 글로벌 판매가 된다. 그러면 이천이십오 년에도 좋지만 내, 어, 내년에도 좋다. 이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맞죠? 어, 그렇게 지금 보시면 됩니다. 어, 그래서 여기 보시면 되겠고요. 또한 유럽에서도 뭐예요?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가 되면 판매가 가능하고, 어, 미국에서도 내년에 판매가 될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어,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여기 이천십팔 년에 허가 취득 및, 어, 시장 진입을 목표로 현재 개발을 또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지피엘 원이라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 당뇨 및 비만 치료제 시장이 십사 퍼센트, 어, 이상의 성장을 보이며 삼십 년에는 삼백십팔 조의 시장을 형성한다. 그러니까 올해 백팔십오 조니까 이천삼십 년이 되면 시장이 거의 두 배 가까이 커진다. 이 두 배보다는 조금 못하지만 두 배 정도 커진다. 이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어요. 맞죠? 그래서 에스씨디, 에스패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어, 경구용 당뇨 및 비만, 어, 파이프라인 개발 계약 현황 요렇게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임상 요렇게 되어 있고 당뇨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비만 치료제 요 개발을 하고 있다. 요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에 조기 상업화를 목표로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당뇨 환자들의 모두 투여할 수 있는 경구용 인슐린을 판매하고 글로벌 경구용, 어, 신개량 신약을 개발해서 당뇨 및 비만 시장의 게임 체인저가 되고자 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요렇게 좀 보시면 되겠고, 당뇨와 비만인데요. 비만보다는 당뇨가 뭐예요? 개발 일정이 조금 더 빠르다. 그래서 어, 여기 이제 그 경구용, 어, B, B study라고 돼 있죠. B study라고 돼 있는데 요건 이제 올 사 분기 허가 신청이, 어, 가능하지 않겠느냐, 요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아일리아도 좋지만 비만과 당뇨 치료제도 우리가 개발하고 있으니 요거도, 어, 주목을 좀 해달라, 요 이야기를 한 것으로 지금 보여집니다. 자, 이렇게 얘기하니까 오늘 삼천당제약 어때요? 이십사 퍼센트 급등해버립니다. 여기 보시면은, 어, 오일날에 이제 아이알 한다라고 돼 있었고 아마 오늘 오전에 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고 나서 제가 재빠르게 따끈따끈하게, 어, 요거를 이제 가지고 왔죠. 그래서 이제 여기 아이알에 납득한 투자자들의 자금들이 좀 몰렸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삼천당제약이 장중 이십사 퍼센트까지, 이 장중 이십칠 퍼센트까지 올라갔었고, 운이 좋다면 오늘 상한가에 들어갈 수도 있겠죠. 오후장에 들어와가지고. 근데 이제 상한가보다는 아마 밑꼬리가 좀 단 상태로 현 유지, 그러니까 이십 퍼센트에서 한 이십오 퍼센트 사이 요 정도에서 아마 마감하지 않을까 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기서 마감하고 거래량이 조금 더 터진다라고 하면 아마 내일 시장에, 내일 장에도 뭐예요? 삼천당제약이 조금 더 오를 가능성은, 어, 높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오늘, 어, 유한양행을 비롯해서 바이오 종목들이 나름 선전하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아무튼 삼천당제약이 오늘 급등하고 있고, 이 아일리아 덕, 아일리아가 이제 본격적으로 올해 상당히, 어, 판매가 이루어진다라는 점에 주목을 하자, 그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물론 아직까지 삼천당제약의 실적이 상당히 좋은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올해는 좀 다를 것이다. 올해는 확실히 좋아질 것이다. 요렇게 예상이 됩니다. 따라서 저는 삼천당제약을 가지신 분들은 조금 더 보유를 하신다라고 하면 어쩌면 전 고점이었던 이십삼만 원을 돌파할 가능성도 대단히 높지 않겠느냐, 저는 그렇게까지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어, 보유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충분히 더 갈 수 있다. 그 말씀 전해드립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현재 저희가 이 급등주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니까요. 삼천당제약도 좋은데 저희 종목도 많이 올라가잖아요. 바로바로 올라가잖아요. 그거 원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 숫자 오 번, 오 번으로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이 급등주는 저희와 협업을 맺은 곳에서 나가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